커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지금 장면이 매우 익숙할 텐데요. 이 연속 비하인드 백 드리블을 하고 슛을 성공시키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저도 흉내내봤습니다. 뭐 따라하는 게 아니라 흉내낸다고 하는 표현이 좀 더 정확하겠죠. 자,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앞으로 가려다가 비하인드 백 드리블로 멈춘 다음에 슛을 던지는 건데요. 이 동작은 듀란트도 자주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오늘은 비하인드 백 드리블을 연습해봅니다. 비하인드 백 드리블은 어, 저도 어느 정도 익숙해지기까지 크로스오버나 between the leg through보다 훨씬 오래 걸리고 애를 먹였던 기술입니다. 일단 뭐 크로스오버를 앞에서 하듯이 그대로 뒤로 가서 하면 되는 동작이긴 한데요. 보통 처음에 하면 뻣뻣이 서서 뒤로 공을 던지기 마련입니다. 이렇게 되면 무게중심이 위에 있고 수비수가 앞에 오면 쉽게 공을 뺏기거나 뒤로 넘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스쿼트 동작으로 시작을 해야 합니다. 이 스쿼트 동작에서 상체를 좀 더 앞으로 숙이면 수비수와의 일정한 거리가 유지되기 때문에 훨씬 더 좋고요. 공은 다리와 다리 사이에 공간을 활용해서 바운드를 합니다. 다른 드리블도 마찬가지겠지만 비하인드 백 드리블은 특히나 실수하더라도 공을 강하고 빠르게 연습하는 게 필요로 합니다. 왜냐하면 비하인드 백 드리블이 어, 공을 몸 뒤로 숨겨서 볼 핸딩을 하기 때문에 볼 간수에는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어, 공이 뒤쪽에 있기 때문에 조금만 실수를 해도 공을 뺏기거나 혹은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공이 뒤쪽 안 보이는 곳에 있기 때문에 또 불안할 수도 있는데요. 이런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서라도 강하고 빠르게 연습하는 게 필요로 하겠습니다. 혹은 의자에 앉아 이런 식으로 연습도 가능한데요. 팔이 허벅지를 살짝 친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서서 연습을 했으니까 이제 움직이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프 스텝이 있는데요. 두 발을 동시에 닫고 뛰는 겁니다. 이 영상 초반에 커리와 듀란트가 자주 사용하는 동작이라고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연습을 했는데요. 시선은 정면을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비하인드 백 드리블의 hop step이 멈춤이나 hesitation의 성격이라면 between the leg through의 hop step은 런지 자세를 만들면서 강한 추진력을 가지는 자세입니다.
그럼 비하인드 백 드리블에 있어서 추진력을 얻을 수 있는 스텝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런 스텝을 연습을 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발이 두 발이 동시에 닿지 않습니다. 오른발을 딛고 들어오는 속도 그대로 혹은 더해서 왼발로 힘을 옮겨가면서 강하게 bounding을 하고 나아갑니다. 왼손으로 공을 받을 때의 자세가 낮으면 좋습니다. 그런데 저는 자세가 조금 높아서 여러분은 조금 더 낮게 연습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공을 수비수 앞으로 살짝 떨어뜨리고 수비수가 그 공을 가로챌 수 있다고 생각해서 움직이는 순간 비하인드 백 드리블로 수비수를 젖히는 그런 연습도 합니다. 커리의 signature move 중에 하나인 leg through와 behind back 콤보까지 하면 훨씬 더 농구가 재밌어지겠죠? 오늘도 즐겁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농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